우린 끝내 무너지지 않았다. 진도 바람 제주 피 붉은 깃발 아래 몽고가 짓밟은 이 땅 위에 우린 이름 대신 불꽃이 되었다. 절망도 물러서지 못해. 고려가 등을 돌려도 이건 우리의 전쟁. 삼별초 망국의 그림자 아래 마지막 칼을 든 자들의 외침이 들린다. 배신의 등을 맞고 떠났다. 원종의 항복 우린 인정 못했다. 무너진 조정 대신 우리가 섰다. 진도 용장성 그게 첫 깃발이었다. 몽골은 말 위에 있었고 우린 잿벌과 돌담을 지켰다. 승산은 없다는 걸 알았지만 항복은 이름을 버리는 짓이었다. 가야금 울려 퍼진 밤 해금 소리 따라 눈물 마셨다. 바람이 적진을 스칠 때 우린 그 바람에 오늘 실었다. 제주는 최후였다. 돌로 쌓은 성은 피로 물들었다. 칼이 부러져도 손으로 막았고 불꽃이 치솟아도 성문은 열리지 않았다. 몽고는 묻겠지 왜 저항했나. 우린 묻지 어떻게 쉽게 무너지나. 나라를 지킨다는 건 이름 없이 죽는 걸 감수하는 거야. 성은 무너졌고 사람은 사라졌지만 붉은 깃발은 바다에 남았다. 삼별초 역사는 기억 못해도 우린 그날의 바람을 랩으로 새긴다. 헤이! 호! 헤이! 호! 어, 우린 끝내 무너지지 않았다. 진도 바람 제주 피 붉은 깃발 아래 몽고가 짓밟은 이 땅 위에 우린 이름 대신 불꽃이 되었다. 절망도 물러서지 못해. 고려가 등을 돌려도 이건 우리의 전쟁. 삼별초 망국의 그림자 아래 마지막 칼을 든 자들의 외침이 들린다. 불에 타도 피에 젖어도 역사의 끝에서 우린 우리의 전쟁을 완성했다.